노무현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되실 때 제가 운이 좋아서 청와대 정책실에서 어, 일을 했습니다. 행정관으로 일을 했는데 어제 봉화에 갔더니 문득 그것이 떠오르더라고요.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름은 참여정부라고 하셨는데 각 대통령실에 제일 크게 뭐라고 쓰셨냐면 국민이 대통령입니다 라는 구호를 늘 쓰고 다니셨고, 저도 행정관 명함 윗줄에 그거를 썼습니다. 국민이 대통령입니다. 이 년쯤 지나고 나서 우연히 제가 관저에 가서 대통령님하고 식사를 할 기회가 있어서, 대통령님, 우리 구호가 국민이 대통령입니다 인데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잘 안 되는 것 같지요? 이렇게 하시다가 그 구호를 내려놓으셨어요. 그 생각이 나니까요, 얼마나 애절하고 눈물이 났는지. 그런데 문득 국민이 대통령입니다라는 이 구호를 새롭게 가지고 오신 양반이 생겼습니다. 누구지요? 이재명 정부가 만약에 유월 삼일 날 정식으로 서면 그 정부의 이름 소문이 났지요. 국민주권정부라. 이걸 풀어서 쓰면 뭐라고 합니까? 국민이 대통령입니다라는 정부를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 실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